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죽은 야이로의 딸을 다시 살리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야이로의 딸은 처음에는 죽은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거의 죽을, 죽기 직전에 병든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 내 딸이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빨리 가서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 라는 요청하고, 요청하는 장면이 본문 앞에 이십삼 절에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야이로를 따라가서 야이로의 집에 가는 길인데 그 길에서 갑자기 열두 해 동안 혈루증 앓는 여인을 만나죠. 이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댑니다. 누군가 자신의 옷에 손을 대서 자신의 능력이 빠져나간 것을 안 예수님이 질문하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래서 혈루증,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예수님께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제 병, 열두 해 동안 앓는 이 지긋지긋한 병이 치료받을 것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졌습니다. 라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사람들이 모두 더 놀랍니다. 예수님의 옷가에 손만 대어도 저렇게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이 임하시는구나 놀랐습니다. 사람들이 다 그런 기적을 경험하면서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단 한 사람만 그 은혜의 현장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있죠. 바로 야이로였습니다. 자신의 딸은 지금 거의 죽게 되었고 한시가 급하고 일 분이 급하고 일 초가 급한데 갑자기 이 여인이 나타나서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막고 또 예수님은 지금 빨리 가셔야 되는데 거기 서서 이 여인과 대화를 나누고 하는 장면입니다. 이 딸의 아버지 야이로는, 야이로는 이, 이, 이 상황에서 굉장히 초조하고 불안했을 겁니다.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내 딸은 거의 죽게 생겼는데. 그런데 바로 그 와중에 전갈이 오게 되죠. 삼십오 절 말씀 보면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모셔가도 소용없습니다. 예수님 괴롭게 하지 말고 이제 당신 혼자 집에 돌아가서 딸의 장례를 준비하십시오 라는 말이죠. 이런 말을 듣고 이 야이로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네, 아주 복잡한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원망도 있고 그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인에 대한 분노도 있을 것이고, 아, 내가 내 사랑하는 딸을 지키지 못했구나. 그 여인이 막아서지만 않았다면, 꼭 그 여인이 막아서더라도 내가 하루빨리 예수님을 먼저 그냥 모셔가, 모셔갔더라면 내 딸을 살릴 수 있었을 텐데 하면서 자신에 대한 자책도 있고 몹시 괴로웠을 겁니다. 왜 우리는 인간은 이렇게 스스로 자책하고 또 예수님을 원망하고 사람들에 대한 분노하는 상황이 생길까요? 바로 인간에는, 사람에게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의 한계가 있고 공간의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루 이십사 시간이란 시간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시간이 지나면, 이 시간이 지나면 내 딸은 죽고 마는데, 또 내 딸은 죽음 이후에 끝인데 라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그렇게 우리 이 사람들을 한계에 가둬놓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내가 지금 시험 공부를 합니다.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있는 시험인데 작년에 떨어지고 또 재작년에도 떨어지고 올해 마지막 세 번째 시험을 준비한다고 칩시다. 아, 내가 올해는 정말 삼수생인데 올해 떨어지면 나는 죽고 말 것이다. 이렇게 내가 스스로 시간을 정해놓고 시간의 한계 안에 갇혀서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나는 올해 안에 시집 가겠다. 내년 안에는 장가 가겠다. 그래서 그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올해가 지나도 내년이 가도 연애도 못하고 그렇게 결혼도 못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내가 시간을 정해놓은 상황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그렇게 시간에 갇혀놓는 상황이 생깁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사십 일 작정 기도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내가 사십 일 동안 작정 기도하겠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삼십 일이 거의 다 됐는데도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삼십오 일, 삼십팔 일, 삼십구 일 하루 남았는데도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내가 사십 일 동안 작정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은 아무런 기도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내가 정해놓은 그런 시간 안에 갇혀서 내 사람들이 거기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아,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구나. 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헛된 믿음이었구나 라는 자신의 시간 안에, 한계 상황 안에 갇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간절하게 엎드리고 기도하고 상황을 정해놓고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아무런 응답도 하지 않으시는데 내가 기도해서 무엇합니까? 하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하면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 딸의 아버지 야이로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시간을 정해놓고 내 딸은 이제 죽었구나, 모든 것이 끝났구나 절망하는 두려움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삼십육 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야이로의 마음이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이제 가면 내 딸의 시신을 마주해야 되는데 그 딸의 시신을 마주할 자신이 없죠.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원망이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절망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시간의 주인이신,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기만 하라. 하나님을 믿어라 라고 그 믿음을 요구하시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을 요구, 요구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이제 야이로는 딱 두 가지 선택만 남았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믿느냐, 두 번째는 예수님을 믿지 않느냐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예수님을 욕하고 돌아서면 됩니다. 예수님, 저에게 어떻게 그러실 수 있습니까? 그 여인의 손에 옷자락만 대어도, 그 여인을 만나지만 않았어도, 그 만났어도 그 여인을 무시하고 제 딸을 먼저 고쳐주시고 다시 돌아가서 여인을 고쳐주셨으면 제 딸이 살아났을 겁니다. 치유받을, 치유받았을 겁니다. 하면서 예수님을 욕하고 원망하고 믿지 않는 겁니다. 다른 선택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믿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믿겠습니다. 살아계신 생명의 하나님을 신뢰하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선택입니다. 다행히도 야이로는 그 믿음의 선택을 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딸이 죽었지만 예수님이 함께 믿기만, 믿기만 하라 말씀하셨으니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갔습니다. 사람들이 가니까 장례를 준비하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딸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러자 사람들이 비웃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뒤로하고 예수님이 그 딸에게 가까이 다가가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 보시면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죽었던 소녀가 정말로 다시 생명을 얻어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그 딸이 아버지와 함께 포옹하고 끌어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다른 모습에서도, 다른 성경에서도 죽은 자를 살리신 모습이 있죠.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나사로가 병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지극히 사랑하던 나사로였습니다. 그래서 그 나사로의 누이인 마리아와 마르다가 급하게 예수님께 전가를 보내죠. 예수님, 우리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게 생겼습니다. 빨리 와서 고쳐주십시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전가를 받는 즉시 나사로에게 가지 않고 이틀을 더 거기에서 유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가는 길에, 가기 전에 나사로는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 지난 지 나흘이 지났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이후에야 예수님이 나사로에게 찾아가십니다. 그러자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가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 당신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버니 나사로가 아직 살아계셨을 텐데요 하면서 그런 원망의 말을 합니다. 울면서 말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하나님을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은 시간 안에 갇혀 있다. 예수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이다. 시간을 정해놓고 내가 왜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느냐 원망한다. 그러나 나사로는 죽음의 생명이 끝난 것이 아니다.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다. 이제 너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나사로가 있던 돌무덤에 가서 말씀하시죠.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돌문이 옮겨지면서 나사로가 살아서 나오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소녀야 일어나라 라는 말씀과 나사로에게 하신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는 말씀이 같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도 하고 계십니다. 네가 정한 시간 안에 갇혀있고 공간 안에 갇혀있느냐. 소녀야 일어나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십니다. 시간의 주인이신, 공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나아오라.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이 세상의 중심이고 예수님이 바로 시간의 중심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가야 한다고, 예수님이 꼭 우리 집에 오셔야, 이 공간에 오셔야 내 딸이 낫습니다 라는 공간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반드시 이 기간 안에 고쳐야 내 딸이 살 수 있습니다. 시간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시간과 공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공간을 초월하신 예수님이 또 그 백부장, 백부장의 종을 치유하는 장면이 마태복음 팔 장에 나오죠. 백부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백부장의 집에 가, 백부장을 따라가려 하자 예수님, 굳이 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말씀만 하시면 제 종이 낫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스라엘 중에 이런 믿음을 본 적이 없다. 네 믿음이 네 종을 낫게 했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야이로는 자신의 딸이 죽는 그 전갈을 들었을 때 마음이 무너지고 절망하고 두려웠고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우리도 예수님께 기도할 때 두려움과 믿음의 절망과 또 내가 정한 시간 안에 갇혀서 그렇게 예수님을 원망하고 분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시간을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죽음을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이제 생명이 끝나고 죽음에 이르렀으니 모든 것이 끝났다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절망에 넘어서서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시간을 넘어서 공간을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 붙잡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